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10을 활용한 2의 덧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문 9 더하기 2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의 자리에 9를 놓습니다. 더하기 2를 하여야 되는데 1의 자리에 알이 부족하지요. 이런 경우에 10을 활용해야 됩니다. 자, 2 더하기 8은 10이므로 10의 자리수에 알이 한 개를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주판 털고 1의 자리에 9를 놓습니다. 더하기 2를 하려고 하는데 1의 자리에 더할 알이 없죠. 이런 경우에 10을 활용하여 계산해야 됩니다. 2 더하기 8은 10이므로 10의 자리에 아래알 한 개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면 됩니다. 자, 답이 얼마일까요? 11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10을 활용한 2의 덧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더하기 9 더하기 1, 9보다 1 큰 수는 10이죠. 10의 자리에서 아래알 한 개를 올려주고 9를 털어주면 되죠. 더하기 4, 아래알 4개, 더하기 5, 위달 내려주면 되죠. 더하기 2, 2를 해야 되는데 1의 자리에 알이 부족하죠. 이런 경우에 10을 활용해서 계산합니다. 2 더하기 8은 10이므로 10의 자리에 아래알 한 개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면 됩니다. 자, 답이 얼마일까요? 21입니다. 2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6, 더하기 3, 더하기 2를 해야 되는데 알이 없죠. 자, 이런 경우에 10을 활용해서 계산해야 됩니다. 2 더하기 8은 10이므로 10의 자리에 아래알 한 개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면 됩니다. 더하기 1, 더하기 4, 4는 5 내리면서 아래알 한 개를 동시에 내려주었죠. 자, 그러면 답이 얼마일까요? 16입니다. 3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4, 더하기 2, 이번엔 5 내리면서 아래알 3개를 동시에 내려주면 되겠죠. 더하기 3, 아래알 3개, 더하기 2를 해야 되는데 1의 자리에 알이 부족하죠. 이런 경우에 10을 활용하여 계산해야 됩니다. 자, 2 더하기 8은 10이므로 10의 자리에 아래알 1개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더하기 7, 7은 5와 2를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답이 얼마일까요? 18입니다. 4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8, 8을 놓으면 되겠죠. 더하기 2, 2 더하기 8은 10이니까 10의 자리에서 아래알 한 개를 먼저 올려준 후 8을 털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더하기 3, 더하기 5, 2달을 내려주면 되겠죠. 더하기 2, 1의 자리에 알이 없으니 10을 활용해서 계산해야 되겠죠. 2 더하기 8은 10이니까 10의 자리에 아래알 한 개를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면 됩니다. 그럼 답이 얼마일까요? 20입니다. 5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1, 더하기 8, 더하기 1. 9보다 1 큰 수는 10이죠. 10의 자리에 아래알 한 개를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9를 털어주면 되겠죠. 더하기 9. 자, 더하기 2죠. 2를 해야 되는데 알이 없죠. 이런 경우에 10을 활용해서 계산하니까 2 더하기 8은 10이죠. 10의 자리에 아래알 한 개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면 됩니다. 자, 답이 얼마일까요? 21입니다. 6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5, 더하기 4, 아래알 4개 올리고 더하기 1은 9보다 1 큰 수는 10이죠. 10의 자리에 아래알 1개 올려주고 9를 털어주면 되겠죠. 자, 더하기 8, 8을 놓고 더하기 2를 해야 되는데 알이 없죠. 자, 10을 활용해서 계산하니까 10의 자리에 아래알 1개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면 되죠. 자, 그럼 답이 얼마일까요? 20입니다. 주판 털고 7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3, 더하기 6, 6을 더해주면 되죠. 더하기 2, 1의 자리에 알이 없으니까 10을 활용해서 계산해야 되겠죠. 2 더하기 8은 10이니까 10의 자리에 알이 알 1개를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면 됩니다. 자, 더하기 8, 8 놓을 수 있죠. 그 다음 더하기 1, 9보다 1 큰 수는 10이니까 10의 자리에 아래알 1개를 올려주고 9를 털어주면 되겠죠. 답이 얼마일까요? 20입니다. 자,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어야 할 것은 9 더하기 2를 할 때 1의 자리에 9를 놓고 2를 더할 때 10의 자리에 아래알 1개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는 걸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10을 활용한 2의 뺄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문 11 빼기 2를 해보겠습니다. 자, 주판에 11을 놓습니다. 빼기 2를 해야 되는데 1의 자리에 알이 2개가 안 되죠. 자, 이럴 때는 10을 활용해서 계산해야 됩니다. 10 빼기 2는 8이므로 10의 자리에 알의 알 한 개를 먼저 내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더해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주판에 11을 놓습니다. 빼기 2를 하고 싶은데 알이 2개가 안 되죠. 이런 경우에 10을 활용해서 계산해야 됩니다. 10 빼기 2는 8이므로 10의 자리에 알의 알 한 개를 먼저 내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더해주면 됩니다. 자, 답이 얼마일까요? 9입니다. 지금부터 10을 활용한 2의 뺄셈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해보겠습니다. 자, 더하기 3, 더하기 5, 위달 내리죠. 더하기 2. 자, 1의 자리에 알이 없으니까 10을 활용해야 되겠죠. 10의 자리에 알이 알 하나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줍니다. 자, 이번엔 빼기 2죠. 빼기 2를 하고 싶은데 1의 자리에 알이 부족하지요? 없죠. 자, 이런 경우엔 10을 활용해서 계산해야 됩니다. 10 빼기 2는 8이므로 10의 자리에 알이 알 하나를 먼저 내려준 후 1의 자리에 8을 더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빼기 8, 8을 빼주면 되겠죠. 자, 답은 0입니다. 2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8, 빼기 4, 5 올리면서 알이 알 하나를 올려주면 되겠죠. 더하기 5, 더하기 1, 9보다 1 큰 수 10이죠. 10의 자리에 알이 알 하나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9를 털어주면 되겠죠. 자, 빼기 2, 1의 자리에 알이 없으니 10을 활용해야 되겠죠. 10 빼기 2는 8이므로 10의 자리에 알이 알 하나를 먼저 내린 후 1의 자리에서 8을 더해주면 됩니다. 자, 답이 얼마일까요? 8입니다. 자, 그럼 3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9, 더하기 2, 1의 자리에 알이 부족하죠. 이런 경우에 10을 활용하죠. 2 더하기 8은 10이므로 10의 자리에 알이 알 하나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면 됩니다. 빼기 2, 빼기 2를 해야 되는데 1의 자리에 알이 부족하죠. 이런 경우에도 10을 활용해서 계산해야 됩니다. 10 빼기 2는 8이므로 10의 자리에 알이 알 한 개를 먼저 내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더해주면 됩니다. 더하기 1, 9보다 1 큰 수는 10이죠. 10의 자리에 알이 알 하나를 먼저 올려준 후 9를 털어주면 됩니다.
빼기 2, R이 부족하죠. 1의 자리에. 이런 경우에 10에서 빼주면 되겠죠. 10 빼기 2는 8이므로 10의 자리 아래 R 한 개를 먼저 내려준 후 1의 자리에 8을 더해주면 됩니다. 답이 얼마일까요? 8입니다. 자, 그 다음 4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주판 털고 더하기 1, 더하기 8, 더하기 2를 해야 되는데 1의 자리 R이 없죠. 이런 경우에 10의 자리에 아래 R 하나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었죠. 자, 빼기 2, 빼기 2를 하려고 하는데 R이 부족하죠. 이런 경우에 10을 활용했죠. 자, 10 빼기 2는 8이므로 10의 자리에 아래 R 한 개를 먼저 내려준 후 1의 자리에 8을 더해주면 됩니다. 빼기 7은 5와 2를 빼주면 되겠죠. 답이 얼마일까요? 2입니다. 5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7, 더하기 1, 더하기 2는 2 더하기 8은 10이죠. 자, 그래서 10의 자리에 아래 R 하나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면 되겠죠. 자, 빼기 2. 1의 자리에서 2를 빼줄 수 없으니 10에서 빼주면 10 빼기 2는 8이죠. 10의 자리 아래 R 내리고 1의 자리에 8을 더해주면 되겠죠. 빼기 5, 위달 5를 빼주면 답이 얼마일까요? 답은 3입니다. 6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6, 빼기 2, 빼기 2는 5 올리면서 아래 R 3개를 올려주면 되겠죠. 더하기 5, 더하기 1, 10의 자리에 아래 R 1개를 먼저 올려준 후 9를 털어주면 되겠죠. 자, 빼기 2는 1의 자리에 2를 뺄 수 없으니 10을 활용해서 계산해주면 되죠. 10 빼기 2는 8이니까 10의 자리에 아래 R 1개를 먼저 내려준 후 1의 자리에 8을 더해주면 됩니다. 자, 답이 얼마일까요? 답은 8입니다. 자, 주판 털고 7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2, 더하기 7, 더하기 2를 해줘야 되는데 1의 자리 R이 없죠. 10을 활용해서 계산해야 되니까 2 더하기 8은 10이어서 10의 자리에 아래 R 하나를 먼저 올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면 되겠죠. 자, 빼기 1, 2를 빼주고 빼기 2, 1의 자리에 R이 부족하니까 10을 활용해야 되겠죠. 10의 자리에 아래 R 한 개를 먼저 내려준 후 1의 자리에서 8을 더해주면 됩니다. 답은 8입니다. 10을 활용한 2의 덧셈은 10의 자리에 아래 R 하나를 먼저 올린 후 1의 자리에서 8을 털어주고 10을 활용한 2의 뺄셈은 10의 자리에서 아래 R 하나를 먼저 내린 후 1의 자리에 8을 더해줍니다. 2를 더하고 빼는 연습을 반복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